오늘 핸드크림 편에서는 손 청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겟잇 클린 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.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손 소독제에 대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뭔가 우리 겟잇크루 분들도 올바른 핸드 케어 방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다고 해요. 하이프렌님.
손 소독제를 바르고 그 위에 핸드크림을 바르면 뭔가 이 소독한 게 날아가지 않나 걱정을 했었는데 궁금했었거든요.
네, 그거는 제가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미 손 소독제를 발랐다는 것 자체가 이미 소독이 완료가 된 상태예요. 그러고 난 다음에 핸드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영향이 전혀 없거든요. 근데 예를 들면 여기서 근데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 손 소독제에는 알코올류의 이런 성분들, 어떤 균이나 이런 것도 제거를 하지만 손에 있는 피부 장벽에 해당하는 뭐 수분이라든가 유분까지 다 제거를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. 세정제를 사용하고 난 다음 반드시 핸드크림을 바르는 게 더 도움이 되고요. 손 소독제를 하고 난 다음에 완전히 건조를 시키셔야 돼요. 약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 바르시는 것보다는 완전히 건조하고 난 다음에 핸드로션을 바르게 되면은 오히려 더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
아니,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해결됐네요. 이혜준님은 아이가 있어서 손 청결에 더욱더 신경을 쓰신다고.
근데 요즘 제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뭘 골라야 될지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또 제품마다 에탄올 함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뭐 에탄올 함량이 높은 게 좋은 제품인지.
네, 이 함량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. 우리가 뭐 기존의 권고안들을 보면 WHO에서는 에탄올 농도는 80%, 그리고 그 대체제로 많이 쓰이는 이소프로필 알코올은 75% 정도로 권장을 하고 있고요. 미국 질병관리센터 CDC에서는 이제 뭐 에탄올 70% 정도도 우리가 그 무서워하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도 해요. 이러한 권고안들을 대체적으로 다 한번 종합을 해보면 에탄올 농도가 한 60에서 80% 사이 정도가 가장 적절하고요. 요거를 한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짜서 손바닥, 뭐 손등, 손가락 사이, 손톱 아래까지 잘 바른 다음에 잘 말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